오늘은 우리가 마가복음 7번째 강해입니다. 이 강해는 10월까지 계속 진행이 됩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하는 것에 대해서 마가복음에 보면은 11장부터 16장까지는 예수님의 마지막 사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적 사역을 마치고 마지막에 마무리 사역으로 내용이 11장부터 16장까지 끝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11장을 보면은 예수님의 일정이 1절부터 11절까지는 주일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오늘 볼 것입니다만은 오늘은 예수님께서 가실 때에 좀 배가 고프시거든요. 그래서 무화과 나무를 보셨는데 열매가 없어요. 열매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해버려요. 저주해버립니다. 그 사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절부터 26절까지는 다음날 화요일인데 죽은 그 실물로 교훈해 주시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15절부터 19절까지는 화요일에 더럽혀진 성전을 정화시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27절부터 33절까지는 예수님 권위에 대해서 논쟁이 나와요. 너가 무슨 권위로 이렇게 하느냐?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보면 먼저 예수님께서 이 교훈을 언제 하셨느냐? 20절에 보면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그래요. 지금 예수님께서 가는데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말랐다는 거예요. 그걸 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내용만 보면 잘 몰라요. 이 내용은 우리가요 12절, 13절, 14절 보면은 조금 이해가 갑니다. 거기 보면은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셨다. 그래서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해서 가셨더니 어쩝니까? 보셨어요. 그랬더니 열매가 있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잎사귀만 무성하는 거예요. 근데 좀 놀라운 것이 그때 그 무화과가 열매가 맺을 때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걸 좀 잘 봐야 돼요. 예수님께서 시장에서 무화과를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 무화과를 보니까 무화과 열매가 없는 거예요. 자, 보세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은 그 무화과 열매가 맺을 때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랬으면 되는데 19절 뭐다 그러냐? 한번 읽어보십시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조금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이것은요, 지금 예수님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해버렸습니다. 잘 보세요. 저주해버렸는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그 무화과 열매가 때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열매 맺을 때가 아니에요. 아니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누구 잘못입니까? 예수님 착각하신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니 열매가 맺을 때가 아닌데 열매가 왜 없느냐 저주해버린 것은 예수님 착각하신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때는 뭐냐면 두 가지인데, 지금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지금 성전 들어가서 마지막 사역에 하면서 무화과 나무를 구했다는 거예요. 때가 아닌데, 또 하나는 뭐냐면은 그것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보고 있다는 거예요. 보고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다른 말로 하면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알고 있은 예수님께서 그 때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두 번째로 보겠습니다. 무화과 나무를 본 베드로는 뭐라고 말했느냐? 자, 20절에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그랬습니다. 또 여기서 본 거예요. 보고. 자, 21절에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시작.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그래요. 자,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볼 게 있습니다. 때가 아니었습니다. 때가 아닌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습니다. 그런데 그 무화과 나무가 금방 보니까 뿌리째 말라버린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적으로 보면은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예수님 착각한 것 같지만 그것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 착각하고 예수님 잘못했단 말이 아닙니다. 이걸 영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단순히 무화과나무를 착각해서 한 것이 아니고 지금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교훈하기 위해서 거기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성도를 가리키는데 무화과나무가 말렸다는 것은 이스라엘에 대해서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더럽혀진 성전을 보고 하나님이 안타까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더럽혀진 성전, 성전에 들어갔더니 그 성전이 엉망인 것입니다. 요즘 말로 말하십시다. 성전이 뭡니까? 예배당 말합시다. 예배당에서 뭘 합니까? 예배해요. 근데 예배는 조금 뒷전이에요. 그리고 끝나자마자 저들끼리 막 그냥 뭐 게임을 하고 도박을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본질이 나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그러면 거기에 더럽혀진 성전에 성도들이 타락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원하신 것은 성도들은 언제나 하나님이 원하시고 예수님이 원하시면 그 열매를 드려야 돼요. 언제나 내가 믿을 수 있는 성도, 교회는 다니는데 기쁨이 없고 교회는 다니 행동이 없고 말만 살아있는 것. 제가요 83년도에 서울에 있었을 때 저 교육전사였는데 그때 여름에 장년부 수양회를 갔습니다. 교회에서 한 200명 갔어요. 장년부가. 저녁에 이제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다 은혜 받았습니다. 은혜 받았다. 그래서 남자애가 놀러 간 거예요. 저녁에 놀러 가서 한 잔씩 한 거예요. 뭔 말인지 모르는 겁니다. 역시 실력한 사람들은 뭔 말인지 모르구만. 한 잔씩 한 거예요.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올라가니까 목사님 앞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뒤에서는 그 믿음이 안 따라오는 것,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착각했다고요? 아닙니다. 우리에게 지금 열매를 보여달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경고입니다. 그래서 그 경고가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결국에 어땠습니까? 그 사람들이 예수님 잡아 죽였잖아요. 예수님 죽고 40년 후에 주 70년에 그 예루살렘 성전, 더럽힌 성전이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예수님 그때 뭐라냐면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울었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품으려고 한 적이 얼마나 있었더냐. 그런데 너희들이 떠나갔다 그랬습니다. 그때 예수님 말하자면은 그 예루살렘 성전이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조각조각 무너지겠다는 거예요. 돌 하나 돌에 참 놓이지 않고, 그 말은 일일이 싹 하나씩 다 뜯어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이상해요. 그때요, 타이터스 장군이 들어와 가지고요, 그 예루살렘 성전 들어갔는데 뭐라냐면 저걸 쳐라 그랬는데 그때 어떤 전설적인 소문이 났습니다. 저 예루살렘 성전에 금이 많은데 금이 어디 숨겨진지 모른다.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타이터스 장군이 그 예루살렘 성전을 들어가서 침범했는데 찾아보니까 없는 거예요. 여기 강단 봐도 없고 의자에 봐도 없고, 그러니까 혹시 벽돌 이렇게 해놨다고 해서 벽돌 다 하나씩 뜯은 거예요. 그래서 뜯다 보니까 예수님 말씀 그대로 성취했다는 사실입니다. 성취했다는 사실. 여러분, 이 속에서 우리가 주님의 한탄한 소리, 왜 성전이 더럽혀졌느냐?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의 타락한 모습 보고 경고한 그 모습을 우리가 귀를 기울였어야 돼요. 그런데 그들은 그걸 기울이지 않았어요. 귀를 기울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로 베드로의 물음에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했느냐? 자, 여기 보면 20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그래요. <clears throat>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그래요. 아니 예수님께서 무화과 저주했는데 뿌리째 말랐네요. 금방 마른 거예요. 그냥 싹싹싹 마른 것이에요. 하루 사이니까. 그렇게 말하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 아, 하나님 뜻이다 말하지 않아요. 믿으라는 거예요. 믿으라. 그래서 22절 믿으라, 23절 믿고 24절에 믿으면 그렇게 나와요. 믿음이 세 번 계속 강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은 따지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덮어놓고 믿자. 그거예요. 계산하고 수판 놓고 따지고 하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믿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냐면은 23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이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믿음이란 뭐냐 그러면 마음이 의심하지 않는다, 믿음이란 건 그거예요. 두 가지인데 하나는 부정적인 의미로 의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오잖아요. 믿음이란 것은 부정적으로 의심하지 않는 걸 믿음이란 거예요. 긍정적으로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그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끝까지 신뢰한다는 거예요. 어제까지 잘했는데 오늘은 조금 기분이 나쁘다 한 것이 아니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주님 믿고 따르는 것, 그걸 우리가 믿음이라 그래요. 그리고 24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 어떻게 알아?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다? 그대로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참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을 강조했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돌이켜 생각하면, 여기까지 온 거 돌이켜 생각하면, 여러분 다시 말할게요. 우리가 그동안에 많은 사연이 있고 역사가 있고 죽을 고비가 있었지만 그래도 여기에 앉아있는 모습은 우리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 은혜했다는 거예요. 은혜. 또 하나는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변함없는 믿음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예요. 근데 어떤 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이라는 보물 창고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믿음이라고 하는 보물 창고가 있는데 그 보물 창고에 달란트라고 하는 걸 집어넣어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그 하나님의 믿음이란 보물 창고를 열어서 내게 주는 달란트를 가지고 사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성도는 그 보물창고에서 달란트를 꺼내지 않고 가만히 묵어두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성도는 그 보물창고에서 내 달란트를 꺼내가지고 내가 주님이 주신 은혜로 열정적으로 섬기고 봉사하고 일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성도 여러분, 내가 어떤 사람 못났다 그러지 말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 주님의 이름으로 사용하세요. 할렐루야. 주님이 사용한 대로 하면 주님이 사용하고 복을 준다는 거예요. 끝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구하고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 믿으라 그랬잖아요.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은 믿으라는 거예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믿으라는 것이고 하나는 기도하고 구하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달란트를 근데 사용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사용하느냐? 여러분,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우리 하는데 어떤 믿음이냐? 히브리서 11장 6절 너무 잘하는 거예요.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뭡니까? 믿음이에요. 믿음. 근데 믿음이라고 하는 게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주님께 이기고 나가는 거예요. 주님께서 주시는 대로 우리가 사용하는 것이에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뭐예요? 믿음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미스코리아 좋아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재벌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주님 미스코리아를 미워한다고요? 뭐 그 말도 아니에요. 주님이 재벌을 미워합니까? 그 말이 아닙니다. 주님이 요구하시고 원하는 것은 그 외모가 아니고 그 사람의 재물이 아니고, 따라합시다. 믿음이다. 할렐루야. 믿음이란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옮길 수 있는 게 뭐냐? 기도라는 거예요. 저는 아직 외국은 다녔지만 미국은 못 가봤어요. 근데 미국 가려면 뭘로 가죠? 걸어서? 아, 나 못 가서 걸어서. 비행기로 가요. 비행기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복을 받을 수 있는 도구가 뭐냐? 우리가 주님이 주신다고 하는 복을 받을 수 있는 도구가 뭐냐? 비행기가 아닙니다. 뭐예요? 기도라고 하는 도구입니다. 도구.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받고 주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뭐냐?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간다. 그걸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 그럼 오늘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명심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우리 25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뭡니까? 믿음이에요. 주님이 주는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뭡니까? 기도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하나 또 우리가 중요하게 얘기한 게 있습니다. 기도는 아무렇게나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 이 말은 우리가 열정적으로 기도할 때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기도할 때 중요한 원리가 하나 있는데 뭐냐 그러면은 화해입니다. 화해예요. 우리가 사람들의 혐의가 있으면은 그 사람을 용서하라는 거예요. 용서 없이 기도하면은 응답이 없고, 응답이 없으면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기쁨 없다는 거예요. 용서 없으면은 응답이 없고, 응답이 없으면 기쁨이 없다는 것입니다. 3단계로 나눠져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걸 말했잖아요. 근데 그래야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어쩐다고요? 두 가지입니다. 너희 허물을 사해 주고 응답 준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용서하라 그랬느냐? 너희 죄를 살펴보니까 억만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너희 죄를 살펴 너의 모습을 현미경으로 살펴보니까, 아니 망원경으로 살펴보니까 너희들은 구더기 덩어리더라. 그래서 다윗은 구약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구더기라고 말했습니다. 구더기 같은 날 구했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했는데 그거 다 나 용서 못하겠니?
그 말이에요. 내가 너의 모든 죄를 용서했는데, 내가 그래서 실제로 십자가에서 죽었는데 너 그것 하나 용서 못하겠니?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용서하라는 거예요. 용서하라. 그래서 입술 끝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야고보서 1장 6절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또 5장에서 15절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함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이 명절 당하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모든 가족에 그대로 이루어지고 적용되고 하나님 끌어올려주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셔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오늘 이 시간에 마음에 상처가 있고 가정에 어려움이 있고 심히 어려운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통해서 여러분들이 새롭게 변화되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능력에 발하고 치료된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말씀이 우리에게 역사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다시 말할게요. 골로새서 3장 13절 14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용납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송한 말 할게요. 어떤 목사님 그래요. 20년 있었는데 자기를 괴롭히더래요. 따져보니까 공부도 많이 안 한 것이 미추리가 이제 컸다고 목사님 가서 삿대질하더래요. 참 더럽고. 야, 거기까지만 할게. 그래도 여러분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여러분, 계산적으로 하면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볼 때 얼마나 더럽고 치사한 거 있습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 여러분들 정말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가소로운 것이 있습니까? 그래도 주님이 이렇게 말해요. 참으라는 거예요. 용서하라는 거예요. 화목하라는 거예요. 그 위에 사랑을 더하라는 거예요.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고 말했습니다. 띠라고 말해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이 말할 수 없지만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래도 참자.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렇게 한번 비망로 기록했습니다. 참자. 그래도 참자. 그래, 그래도 참자. 말합시다. 끝까지 참자. 끝까지 참아. 말할 수 없이 어려운 것이 많습니다. 그런데 주님 뭐라고 말합니까? 그래도 참아라. 아니, 너무너무 힘든데요. 하나님이 하면 이해 가겠습니까? 성질나서 죽겠는데 그래도 하나님 뭐라 합니까? 끝까지 참아라. 끝까지 참아라. 주님이 안다는 거예요. 오늘 계속적으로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고 보았다는 거예요. 주님 보고 안다는 거예요. 참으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의 이 내용이 뭐냐 그러면은 세 가지 단어가 믿음, 기도, 용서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이 있으면 믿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 여러분, 구약에 보면은요, 야곱에 대해서 잠깐 나오고 있습니다. 야곱의 아버지는 이삭, 이삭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에는 쌍둥이가 있었습니다. 에서와 야곱. 야곱. 그런데 야곱은요, 쌍둥이 형을 자꾸 등쳐먹기 시작해요. 한 번은요, 이 야곱 동생이 형 다 팥죽을 끓여놓고요, 사냥하고 온 형 에서에게 팥죽을 주라 그러니까 에서에게 장자권 주라 뺏어버린 거예요. 장자권 하나님 훔쳐먹어요. 한 번은 자기 아버지 이삭이 곧 죽을 때가 되니까 형 에서에게 야, 별미를 주라, 내가 너에게 축복하겠다 말합니다. 산에 간 사이에 이 동생 야곱 어머니가 짝짝꿍 해가지고요, 그냥 짝짝꿍 해가지고 거기에서 별미를 만들어가지고 아버지의 축복을 가로챕니다. 형 에서가 얼마 있다가 잡아와서 탁 맛있는 요리에서 아버지 별미 가져왔습니다. 드시고 축복해서 님이 누구냐? 내가 이미 축복했는데. 아이까 속았구나. 네 동생 야곱이구나.
이 야곱이 그걸 듣고 얼마나 속이 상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에서가 야곱을 죽이겠다 그래요. 에서가. 그래서 에서가 이제 아버지가 얼마 있으면 죽으니까 이제 깔딱깔딱 하니까 죽으니까 그럼 내가 죽이겠다고 말합니다. 그걸 듣고 있던 어머니가 급해가지고 이 작은 아들 야곱을 보냅니다. 집에서 쫓겨나요. 망명을 해요. 지금처럼 이렇게 도회지가 있는 것이 아니고 산골짜기 산골짜기 갑니다. 외가를 찾아갑니다. 참, 홀홀단신 아무도 없고 물어서 물어서 외가를 가는데 가다 보니까 해가 지고 아무도 없는 캄캄한 밤에 짐승만 있는 그 산에 거기서 잠을 자기 시작합니다. 잠을 자기 시작해요. 아무도 없는데. 여러분, 아마 그때 이렇게 노래 불른지도 모르겠지만 해는 져서 어두운데 찾아오는 사람 없어. 우리 노래는 그러고 보니까 밝은 달만 쳐다보니 외롭기 한없네. 내 동무 어디 가고 나 홀로 앉아서 이 일 저 일 생각하니 외롭기 그지없네. 그랬는지도 몰라요. 아무도 없습니다. 형을 등쳐먹고 사기쳐먹었던 그가 돌을 가지고 베개를 베고 자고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팍 환하게 하더니 끝도 없는 쫙 사다리가 놓여 있는 거예요. 사다리가 놓인데 천사들이 오르락 내려가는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뭐라 그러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버리지 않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엄청난 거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죄 많은 야곱, 꾀쟁이 사기꾼 같은 야곱에게 아무도 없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음성을 들려줘요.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말합니다. 여러분, 그 속에서 이제 새로운 힘을 얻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야곱이 주님께 약속합니다. 주님, 그래요. 그러면 내가 돌아올 때 여기에다가 성전을 짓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소득의 11조를 여기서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길을 떠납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렇게 말해요. 내가 너에게 열매를 맺으라 그랬는데 왜 열매 맺지 못하고 땅만 버리느냐? 주님이 지금 우리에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를 내게 다오. 열매를 내게 달라. 여러분, 우리는 무슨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열매를 말할 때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하는가? 주님이 우리에게 열매를 달라 그러면 어떤 열매를 드릴 것인가? 우리의 결단이 남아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